이 장면 할 말이 정말 많습니다. 저는 정말 이 갈고 왔거든요. 감탄한 게 아니라 너무 경악을 했어요.
<laughs> 맞아요. 경악이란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예. 아, 왜냐하면 자, 그래서 이번에 장면은요, 그 화재가 났는데 이제 거기 고립되어 있는 어, 그런 장면입니다.
어, 네.
그래서 이제 고립된 상황에서 이제 구조대가, 여기는 시관구조대죠. 어, 시관구조대가 이제, 예, 이제 시관구조대가 고립되어 있는 요구조자들을 구하러 들어갔는데 접근까지는 성공을 했는데 이제 다시 빠져나갈 수 없고 고립되어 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아, 시간 구조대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 방에 이제 단열재랑 이제 입고 있던 방화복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 열기가 들어오는 걸 막기 위해서 막아놓은 장면이고요.
음,
요구조자분들과 이렇게 공기용기, 어, 등지개를 가지고 이렇게 어, 같이 호흡을 하는 장면인데, 한 분이 이제 과호흡이 오신 것 같아요.
음.
어, 뭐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고 아니, 예, 패닉이 오신 거죠.
패닉이 온 것 같아요. 예.
이제 과호흡을 하게 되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구조대장이 산소량을 더 올려라. 그래서 내 산소통을 쓰고 어, 시간을 벌고 너희는 나가라, 나는 괜찮다 이러시다가 주인공 일행과 그 선배가 이루어진 구조팀이 이제 들어오는 그런 장면인데, 이 장면 할 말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아, 되게
어, 저는 정말 이 갈고 왔거든요.
<laughs> 노리고 노리고, 네.
네, 아, 일단 저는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장면 중에 하나가 이 방화복을 이렇게 벗어 던진 게 저는 굉장히 그래요.
아, 맞아요.
왜냐면은 음, 그쵸.
보호 장비를,
보호장비고 화재 상황에 방이 고립되어 있는 방이면은 온도를 어떻게 저렇게 입구 쪽만 막는다고 해서 바-, 온도가 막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안 하거든요.
어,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열기로 인한 그런 부상을 막으려면 이렇게 단열재로 벽을 막는 것보다는 내 몸을, 신체를 직접적으로 보호를 예, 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보호하는 게,
그리고 이 만화의 묘사를 보면 안에 증기가 좀 차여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이잖아요.
음, 네.
이런 증기들이 또 굉장히 뜨거워요.
어, 엄청 뜨겁죠.
예, 저희 화재 진압 대원들 같은 경우에 이제 두건을 착용하는데 이 두건 안쪽은 솔직히 그냥 맨살이거든요. 근데 이런 뜨거운 증기가 두건에 닿아서 화상을 입는 경우들도 왕왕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방화복을 다 내팽개치고, 예, 맨살로 이렇게 있는 게 훨씬 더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게 첫 번째고요.
음, 치고 맨살이, 아.
두 번째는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만화의 웹툰을 보게 되면 이 산소랑 공기라는 표현을 번갈아 쓰게 되더라고요.
음, 그쵸, 그쵸.
근데 이게 산소랑 공기가 정말 다른 게 산소 같은 경우에 이제 구급대원들이 환자들한테 산소를 투여할 때 쓰는 게 고농도의 산소고 여기서 우리가 용기를 이용해서 쓰는 거는 공기 용기.
음, 음, 그쵸.
예, 공기를 마시는 거거든요.
공기 용기. 그리고 결정적으로 산소량을 더 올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화재 진압할 때 메고 가는 등지개에는 그 양을 조절하는 그런 기능이 전혀 없습니다.
네, 조절하는 거는 구급대원들이 환자한테 쓸 때 그 산소 그것만 올릴 수 있죠.
네, 조절하는, 그쵸. 예. 예, 그래서 이 장면이 아마 그 작가님들이 그런 산소 용기 구급대원들과 이제 화재 진압대원들과 인터뷰를 하면서 어, 이런 산소를 올, 올려서 주는 이런 내용을 들으셨는데 그게 좀 혼동이 돼서 어, 섞여서 이렇게 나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농이 오, 아, 그러실 수도 있겠다. 네.
그리고 여기도 보면 산소통을 쓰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까 홍진반님 말씀하신 것처럼 산소를 마시는 거는 이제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는 그런 환자분들이 그쵸.
아, 어, 응. 그, 맞아. 중증의 환자들한테만 사용하는 거죠.
아, 사용을 하는 거고, 이제 화재 진압대원들은 공기 용기, 그리고 공기를 마시고 공기통을 쓰고 라고 말을 하는 게 맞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면체를 이제 요구조자와 이제 구조대원들이 다 쓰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면체들은 정말 그냥 주 면체예요. 근데 공기 용기에는 주 면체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 그쵸, 보조 마스크가 따로 있죠.
음, 그 이제 입만 가릴 수 있는 보조 마스크가 있고, 저희 면체 같은 경우에는 연기가 그 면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양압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마스크인데, 보조 면체 같은 경우에는 완벽한 양압 상태를 유지할 수는 없지만 이제 입을 갖다 대서 호흡을 할 때만 어, 공기가 나오는 이제 그런 원리인데, 정말 고증을 정확하게 따지자면 지금 요구조자분들은 이 주면체가 아니라 보조면체를 쓰고 있는 게 맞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장면이 넘어가서 이제 구조대장님이 어, 자기를 희생하면서 어, 야, 내 공기통을 써.
<laughs>
어, 너희는 어, 더 할 날 많다. 어, 나는 이제 어, 나이도 많고 <laughs> 이런 말씀 안 하셨지만 아무튼 직원, 대원들을 위해서 희생을 하시면서 어, 이제 열기를 막으러 딱 가셨는데 위에서 물이 한 방울이 톡 떨어집니다.
맞아. 너무 위험해요.
아, 이 장면 보고 저는 예, 감탄한 게 아니라 너무 경악을 했어요.
깜짝 놀라셨죠? <laughs> 맞아요. 경악이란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예. 아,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화재 현장에 방화 두건을 쓰고 들어가도 현장의 열기 때문에 화상을 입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얼굴에 이게 툭 떨어지는 저 물 한 방울이 보통 물 한 방울이 아니거든요.
맞아요.
우리가 <laughs> 목욕탕 열탕만 들어가도 사십 도만 들어가도 뜨겁다고 뛰쳐나오는데, 어, 그래서 여기 그냥 너무 아무렇지 않게 그 물 한 방울 툭 맞고 그런, 뭐 물론 연출적인 상황이지만 어, 현실과는 조금 동떨어진 그런 장면이다.
음, 또 맞아요. 음,
어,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요구조자와 그 구조대가 이제 주인공 일행에 의해서 무사히 구출이 됐는데, 어, 구출하기 직전에 이제 어, 뭐 산소를 아껴서 어떻게 저 한 공기용기 하나로 이렇게 버틸 수 있었지?
그래서
어, 구조대 대단하다. 뭐 물론 구조대가 대단하다는 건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예, 구조대는 대단한데 어, 공기용기 같은 경우에 최대 사용 용량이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네, 구조대 대단하죠.
예.
맞아요.
공기용기가 보통 일반적인 활동을 할 때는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그리고 좀 격한 활동을 할 때는 삼십에서 이십오 분 정도 사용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호흡량을 조절하면서 현장 활동을 한다, 그것도 구조 활동을 한다라는 게 물론 이렇게 연출적으로 봤을 때 너무나 멋진 장면이지만, 어, 현실적으로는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거의 슈퍼맨이에요, 슈퍼맨 이러면.
아, 그렇죠.
<laughs>
이게 가능한 거는 한 거는 제 생각에는 전국에서 아마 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어.
너무 힘든 건데, 정말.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구조 상황인데요. 어, 요구조자가 이제, 어, 자살을 암시하는 상황이었고, 강가에서 이제 신발이 발견돼서 그 주인공의 미래를 보는 능력으로 이제 요구조자를 찾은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익수사고인 경우에는 물론 이제 심정지가 의심이 되고 호흡이나 의식이 없기 때문에 씨피알을 바로 실시를 하는데, 이런 씨피알에 관련된 묘사도 되게 자세하게 나왔던 것 같아요. 씨피알을 하는데 뼈가 부서진 게 느껴진다, 뭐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죠.
뼈 부러진다. 맞아요. 거의 씨피알 하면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습도 하고 많은 경험을 해서 그게 낯설지 않은데 이렇게 처음 소방관이 돼서 저희랑 같이 씨피알을 하는 기관분들이나 펌뷸런스 대원들은 놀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러면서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내가 씨피알을 하면서 뼈가 부러진 것 같은데 이게 잘한 거 맞나요, 반장님?
음.
하고 물어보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그거를 생각해야 되는 게 갈비뼈가 부러져 질지언정 어, 심장이 멈춰버리면은 이제 소생 가능성이 없는 거기 때문에 저희 댓글에서도 그런 질문 남겨주신 분들이 계셨어요.
네. 성이 없죠.
교통사고가 심하게 나서 목이나 아니면 허리에 이런 부상이 의심이 되는 상황에서도 심정지인 경우에는 씨피알을 해야 되냐?
네. 아, 해야죠.
어, 해야 됩니다.
모든 환자의 우선순위는 씨피알입니다.
네, 심
심장을 살리는, 심장과 뇌를 살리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렇죠.
네.
어, 그리고 이제 만약에 그런 경우가 본인이 판단이 너무 어려울 경우에는 일일구에 신고를 하시면 어, 구급상황관리센터에서 그 현장의 내용들 그리고 사고 정황 같은 걸 들으시고는 어떻게 하셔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다 해주실 거니까 너무 부담을 갖지 마시고 일단 일일구에 신고하셔서 얘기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사실. 네.
그런 상황에서는. 그래서 여기 이 장면에서도 주인공이 어, 참자, 불필요한 거 생각하지 말자, 살려야 된다, 그게 우선이다 라고 해서 씨피알을 해서 요구조자를 구했는데 이제 이분이 이제 일일구 이러면서 멱살을 딱 잡더니 날 왜 구했어?
했는데 왜 구했어?
나 죽고 싶었는데 왜 구했어? 하면서 막 울면서 절규를 해요.
이 장면을 보고 사람, 제 주변 사람들이 진짜 이래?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하는데 진짜 이래요.
음, 음. 그리고 물론 이렇게 이분은 어떻게 보면 이제 씨피알로 해서 의식이 돌아, 정말 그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오신 분이잖아요.
<laughs>
근데 보통 저희가 현장에서 자살을 시도하시려는 분들을 많이 보는데 일일구를 보는 거 그리고 경찰분들을 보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이세요.
제가
날 왜 말리려고 그래? 나 죽으려고 하는데.
이 말씀했듯이 자살 시도하는 사람들이 이런 말을 정말 많이 하고 엄청 거부적으로 반응을 하세요.
음.
그래서 저도 출동을 다니다 보면 자살 시도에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심정지 상황까지 안 가고 의식이 어느 정도 흐릿하게 있는 상태에서 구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음.
그러면 똑같이 왜 구했어? 부터 시작해서 막 못 건드리게 막 난리를 치시고 이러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음. 음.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이제 멘탈이 나가는 부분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렇죠.
어, 차라리 의식이 없어서 이제 저희가 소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씨피알을 하든 아니면 이제 의-, 의료적인 이제 구-, 어, 처치를 하는 그런 거면 괜찮겠는데 이제 막 나를 왜 살리려고 했냐, 난 죽을 거다, 그런 부정적인 말씀을 계속 하시기 때문에 또 소방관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또 그런 거에 계속 노출이 되다 보면은 이게 또 힘든 부분이거든요.
처치를 하든 계속
음.
그러니까 이 환자를 처치, 아까 이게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게 처치도 처치인데 이 멘탈 케어라고 해야 되나?
음.
이 환자를 케어하고 진정시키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예전에 이런 환자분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저희한테 막 안 된다, 막 화내고 막 몸부림치고, 근데 저희가 케어를 어떻게 해서 간신히 구급차에 태워가지고 설득도 하고 해서 이제 병원에 가는데 나중에 딱 그러시더라고요.
음.
죄송했다고.
음, 죄송했다고. 아.
죄송했습니다. 제가 저도 너무 힘들어서 분간이 안 갔던 것 같다고 딱 근데 그 얘기 하는데 저 웬만하면 환자들이 하는 뭐 감사합니다 말에 잘 감동 안 먹는데 이 말에서는 아 그래도 내가 잘한 게 맞구나.
아. 음.
어, 내가 잘한 건 맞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럴 때 정말 보람을 참 느끼실 수 있겠어요. 음. 그래서 이런 장면들을 보면서 저희가 얘기한 것처럼 이런 멘탈과 관련된 부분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주인공도 좀 비슷한 고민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현장이 종료되고 나서 아까 봤던 구급대원 영진반장과 그 일행한테 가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누구를 살리는 게 언제나 정당한 일인지 모르겠다. 음.
음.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보시죠.
이게 의사분들도 하시는 얘기가 내가 살인자, 뭐 성폭행범 이런 사람을 내가 살려야 되나 라는 그런 딜레마를 하고 내가 이거 하는 게 정당한가 그런 고민을 많이 한다고 이제 컨텐츠에서도 많이 표현을 하잖아요.
음. 음.
근데 저희도 같은 고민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음.
근데 생각이 많으면 마음의 병도 더 깊어지는 것 같아요. 이럴 때는 그냥 내 본분만 하자.
음, 그렇죠.
내가 소방관으로서의 역할만 하자 하고 머리를 비우고 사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저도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laughs> 여기서도 그런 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초임 발령을 받았을 때는 아까 조금 멘탈이 많이 흔들린다 그런 얘기를 했을 때가 딱 그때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런 현장을 처음 접해보고 이제 뭐 소방관들이 정말 대단하다, 대단하다 이런 말들을 시민분들께서 많이 해주시지만 소방관도 결국 똑같은 사람이거든요. 네.
그쵸.
그냥 여러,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친구나 아니면 지인들이 이제 소방관 필기 시험, 체력 시험, 면접 통과하면 그분이 소방관이 되는 거예요. 물론 소방학교에서 교육을 받긴 하지만 교육과 현장이 또 다른 부분이 엄연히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그렇게 비명을 지르고 끔찍한 장면들을 보고 욕설이나 이런 걸 계속 듣다 보면은 멘탈이 깎여 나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어, 조금이나마 소방관들의 멘탈적인 부분을 케어해주기 위해서 저희 찾아가는 심리상담소나 아니면 그런 메디컬, 심, 심리적인 이제 지원을 많이 해주고 있거든요. 최근에도 이제 저희 찾아오는 심리상담소를 운영을 하는, 운영을 해서 그 상담사분께서 오셔가지고 어, 얘기를 나눴는데 확실히 마음속에 있는 얘기를 털어놓다 보면은 막 치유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좋더라고요.
음.
저는 이게 너무 좋아, 좋더라고요. 저는 그 상담사분이랑 그래서 이번에 한 1시간 넘게 얘기했어요.
아, 그 정도로요? 어.
네, 아니, 그러니까 얘기를 너무 술술 하면서, 아, 내가 예전에 이런 상처를 받았구나. 내가 현장에서 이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구나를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진짜 이렇게 케어되는 느낌이 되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주인공이 저희 선배들과 얘기하는 것처럼 그 직원들이랑 이런 얘기 나누는 것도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구급대원 같은 경우에는 많은 현장을 보고 많은 출동을 보니까 저는 항상 그 사람들한테 추천하는 방법이 있어요. 같이 출동 나간 대원들끼리 이런 사고가 나는 걸 보면 대화해라. 그리고 저는 그래서 그 직원들끼리 계속 얘기하거든요.
음.
아까 이래서 이랬는데 넌 괜찮았니?
음.
아까 이건 너무 잘했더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술 한잔하고 같이 밥 한번 먹고.
음. 그쵸.
전 그게 제일 그 소방관으로서 지내는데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걸 여기서 표현해 준 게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런 끔찍한 사고나 이런 거를 겪는 소방관들이 뭐 저희뿐만 아니라 전국에도 굉장히 많이 계실 건데, 어, 뭐 동료들과 이런 친목하는 시간을 나누면서 그런 고민을 좀 던다든지 아니면 심리적인 저희 소방 조직에서 지원하는 그런 체계를 통해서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그런 생활, 소방 생활을 계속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너 너무 건강한. 음, 맞아.
아, 그리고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런 현장을 보더라도 너무 막 마음속으로 꽁하게 있지 말고 지금 주인공이 하는 것처럼 주변에 있는 동료들이나 어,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도움을 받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어, 구조와 구급이 함께하는 대담, 조급한 대담 이 편 어, 소방관을 다룬 웹툰 우리 일 초의 장면들을 보면서 얘기를 한번 나눠봤는데요. 반장님, 이 웹툰을 촬영을 위해서 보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 나눠보니까 또 어떠신가요?
네. 아, 저는 너무 좋았어요.
음.
이 생- 기대를 안 하고 웹툰을 봤거든요. 근데 작가님이 너무 디테일을 잘 살려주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많이 이거는 좀 고증이 안 됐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지만 오히려 디테일을 너무 잘 살려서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할 얘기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저도 소시생 때도 그렇고 지금 소방관이 되고 나서도 정말 재밌게 보고 있는 웹툰 중에 하나고요.
네.
어, 그리고 앞으로의 내용이 또 기대되는 웹툰이라서 또 연재 아직 하는 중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대가 되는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오늘 다루지 않았던 내용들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어, 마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어, 구조와 구급이 함께하는 대담, 조급한 대담 이 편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홍지은 반장님 또 너무 수고해 주셔서 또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더 재미난 주제와 더 재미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인사할까요? 또 안녕 할까요? <laughs> 안녕.
안녕.
네.
<laughs>
어, 네. 그럼 조급한 대담 이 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같은 제복 입고 같은 일을 하다가 먼저 가신 임들이시여, 우리는 임들의 희생을 딛고서 사랑과 명예를 얻었네. 어찌해야 이 빚을 갚을 수 있나?